대통령만 리더일까? 진짜 리더는 따로 있다.
회사 회의 시간, 우리 조직이 잘 안 되는 건 리더 때문이야. 그런데 리더가 대통령도 아니고 씨이오도 아닌 이상 대부분은 조직의 참모라는 사실 알고 있나?
일. 진짜 리더는 몇 명 안 된다.
한 조직의 진짜 리더는 단 한 명이다. 나머지는 전부 리더를 도와야 하는 사람들이다. 하지만 리더만 있고 조력자가 없으면 조직은 존재할 이유가 없다. 귀가 두 개인 이유는 두 배로 듣고 반만 말하라는 뜻이라는 소리도 있다. 말은 꼭 해야 할 때만, 귀는 꼭 들어야 할 말만, 눈은 꼭 봐야 할 것만 보자.
이. 역사에서 배우는 말 잘하는 법.
장량과 가후는 말 잘하기로 유명했다. 직원 대신 비유와 질문으로 리더의 기분이 안 상하게 전달했다. 폐하, 이건 마치 맹수가 물가로 나간 것과 같습니다. 유방이 들으면서도 피식 웃었다. 반면 구천은 왕에게 직설적으로 비판하다가 결국 자결하고 말았다. 진실만 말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다. 말의 기술, 그게 참모의 힘이다.
삼. 듣는 것도 기술이다.
한신은 괴통의 말을 무시해서 천하를 얻을 기회를 놓쳤고 상앙은 주변의 경고를 흘려듣다 죽임을 당했다. 반면 소하는 위기 때마다 조언을 듣고 실천에 세 번 죽을 고비를 넘겼고 끝까지 유방의 이인자로 살아남았다. 듣는 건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게 아니다. 상대의 입장, 조직의 방향, 미래를 읽는 귀가 필요하다.
사. 보는 눈, 빅피처.
바둑고수는 몇 수 몇십 수 앞을 본다. 조직도 그래야 한다. 범려는 오나라에 굴욕당할 때도 지금은 참자, 이걸 발판 삼아 언젠가 갚아준다. 결국 복수에 성공했다. 장량도 유방이 실수할 때에도 그의 제왕의 기지를 보고 전략을 설계했기에 한 제국이 탄생할 수 있었다.
오. 조직 안에서의 현실적 전략.
모든 사람이 조직의 리더가 될 순 없다. 하지만 누구나 조직을 살리는 참모는 될 수 있다. 참모의 조건은 말은 기회와 분위기를 파악해 뱉고, 들을 땐 필터를 장착해서 볼 땐 현재보다 먼 미래를 상상할 줄 아는 눈, 그리고 때로는 허물보단 그 사람의 가능성을 봐줄 수 있는 관용이 필요하다.
클로징. 당신이 조직의 미래를 바꾼다.
누군가의 참모, 누군가의 조력자, 누군가의 그림자, 진짜 중요한 사람은 앞에 있는 리더가 아니라 그 리더가 믿고 기댈 수 있는 사람이다. 참모, 즉 블라인드 리더, 그들은 보이지 않지만 조직의 방향을 조용히 바꾸는 사람들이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